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 YK입니다. 오늘은 라이트룸 우측 패널에 있는 보정 메뉴의 기본적인 구성을 먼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는 RAW profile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원래는 이제 요 얘기부터 했어야 되는데 히스토그램 얘기를 하고 나니까 톤 메뉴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 말씀을 먼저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에서야 드디어 <laughs> 우측 패널 구성을 말씀드리면서 동시에 많이 혼동스러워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프로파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요. 이 프로파일은 한글 버전에서는 프로필이라고 되어 있고요. 제가 녹화를 할 때 잠깐 정신을 놓았는지 자꾸 프로파일의 P를 F로 발음을 했어요. 프로파일이라고요. 거슬리시겠지만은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여기 우측 패널에서 보정을 할 수 있다는 건 제가 수차례 앞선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기본적인 메뉴 구성을 보면 가장 먼저 히스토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히스토그램 얘기부터 했던 건데, 히스토그램 밑에 보면은 여기 뭐 자르기, 얼룩 제거, 적목 현상 수정, 그라데이션 필터라고 하는 점진적 필터, 또 방사형 필터, 그리고 또 조정 브러쉬, 이렇게 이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에서 자르기만 먼저 볼게요. 자르기를 보면 이런 식으로 자르기 메뉴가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사진을 어떻게 자를 거냐 해서 완료를 누르면 사진이 잘려요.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이 자르기 메뉴는 쉬운데 나머지 메뉴들 있잖아요. 이 얼룩 제거라든지 적목 현상 수정, 필터랑 조정 브러쉬, 요 얘기는 제가 라이트룸 디지털 현상이 다 끝난 다음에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들 얘기를 하는 게 좋긴 하고 또 많이 사용하긴 하지만은 먼저 이 전반적인 메뉴 구성을 익히신 다음에 보는 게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이 원래 라이트룸 메뉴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라고 되어 있는 게 정설이거든요. 예외로 이 친구들은 조금 나중에 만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히스토그램 밑에 있는 요 메뉴들은 조금 나중에 살펴보겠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밑에 이제 기본 메뉴가 있는데요. 요거를 기본 베이직 메뉴의 우측에 보면 역시 삼각형이 있는데 이 삼각형을 클릭을 하면은 메뉴가 이렇게 간략하게 줄어듭니다. 누르면 열리고 다시 누르면 접히고요. 밑에 있는 메뉴도 똑같아요. 여기 통곡선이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은 펼쳐지고 한 번 더 클릭하면 접히고요. 그래서 요거를 기본부터 시작해가지고 맨 아래 보정까지 하나씩 하나씩 내려가는 게 좋다고는 해요. 그래서 먼저 기본 메뉴를 보면 여기서는 이제 전반적으로 사진의 화이트 밸런스랑 밝기, 그리고 또 어떤 질감 이런 거를 보정한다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 밑에 톤곡선이 있고, 또 HSL에서 여기서 칼라를 만질 수 있고요. 명암별 색보정에서 토닝을 할 수 있고, 또 세부에서 노이즈라든지 sharpen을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렌즈 교정에서 렌즈 프로파일을 이용해 가지고 그 색수차와 왜곡을 보정할 수 있고요. 변환 효과에서 이 렌즈 왜곡 말고 사진 자체의 원근 왜곡 같은 걸 잡아줄 수 있어요. 또 그 밑에 효과에서 이제 vignetting하고 그 필름 느낌이 나는 그레인을 집어넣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보정에서는 이거 좀 설명하기가 좀 어렵긴 하지만은 RGB 값에 대한 기본적인 변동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만 설명하면 모르겠죠? 이 구성이 있다는 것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이제 기본 메뉴에 있는 톤에 대해서 살펴보았으니까 앞으로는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예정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아래 보면 이전 설정이랑 초기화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파일 얘기를 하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패널을 열고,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초기화를 누르면요, 사진이 초기화가 돼요. 사실 지금 이 사진은 제가 보정을 한 상태인데 초기화를 누르면 다음처럼 그 하나도 건들지 않은 RAW 파일 불러낸 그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컨트롤 Z를 눌러서 방금 했던 활동을 취소하면은 다시 보정한 상태로 돌아오고, 또 초기화를 누르면 초기화가 되고요. 이건 간단하게 이해가 되시죠? 즉 초기화를 하면은 처음에 불러왔던 상태로 돌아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전 설정. 이전 설정이 뭐냐? 일종의 복사해서 붙여넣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수없이 많은 값들을 조금씩 다 만진 상태이거든요. 그렇죠? 여기 HSL 같은 것도 막 뭐가 만져져 있어요. 이 상태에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하나 건들면은 딱 기록이 돼요. 이 사진 이름이 DSC 09303번 사진인데, 요 사진을 지금 방금 만졌다 라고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방금 만진 사진의 모든 보정값도 기록을 해놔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다른 사진에 가서, 이것도 보정이 된 상태인데 제가 이걸 초기화를 해놓을게요. 이렇게 초기화된 상태에서 이전 설정을 누르잖아요. 이전 설정을 딱 누르면은 막 이렇게 보정값들이 바뀌어요. 근데 이 보정값들이 어디서 온 값들이냐? 바로 직전에 제가 만졌던 사진인 요 사진에서 온 보정값들입니다. 정확히 일치해요. 노출 플러스로 0.47, 그리고 대비 플러스 34인데 이 사진으로 가보면 똑같이 노출이 역시 플러스 0.47, 또 대비는 플러스 34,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모든 이 보정 슬라이드 값들이 다 동일하게 복사가 돼서 붙여넣기가 됩니다. 아시겠죠? 간혹 이 기능을 직전에 했던 어떤 한 행위를 복사하는 값이라고 잘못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내가 직전에 만졌던 사진의 모든 보정값을 갖다가 붙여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제가 지난번 좌측 패널 설명해 드릴 때 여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거 있잖아요. 거의 그 짝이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제가 이거를 복사를 누르면은 그 많은 보정값 중에서 어떤 거를 복사를 할지 선택을 할 수 있는 장점이 한 가지 있고, 또 복사를 한 다음에 제가 서로 다른 사진에 가서 이거를 뭐 이렇게 뭐 만진다고 한들 복사해서 클립보드에 올려놓은 설정값들이 변동되진 않거든요.
제가 이걸 막 만진 다음에 가서 이 사진에 가서 붙여넣기를 눌러도 방금 이 나무 사진에서 슬라이드를 만진 것들이 어떤 영향도 끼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만약에 이 사진에서 이렇게 슬라이드를 해놓은 다음에 이 사진에 가서 이전 설정을 누르면은 방금 제가 이 만졌던 요 나무 사진의 모든 설정 값들이 여기에 붙여넣어지는 거예요. 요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이전 설정이란 기능은 많이 사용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비슷한 사진이 여러 장 쭉 이어져 있을 때는 이전 설정 메뉴를 사용하긴 하는데, 그럴 때는 차라리 동기화 메뉴를 사용하는 게 더 편리해요. 동기화가 뭐냐? 지금 제가 사진을 한 장만 선택을 했을 때는 여기 이전 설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사진을 여러 장을 선택을 하면은 이게 이전 설정이 아니라 동기화라는 메뉴로 바뀝니다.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다시피 동기화는 synchronize라고 해서 여러 개의 사진 하나로 맞춰버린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 사진을 제가 선택한 걸 보시면 이 필름 스트립 패널에서 제가 네 가지 사진을 선택을 했어요. 그런데 네 가지 사진인데 이 네 가지 사진이 다 똑같은 동등한 위치는 아니고 그 중에서 이 사진 하나가 더 하얗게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선택 속의 선택이라고 할게요. 이 선택 속에 선택된 사진을 기준으로 나머지 선택된 사진들 세 가지를 동일하게 맞춰버리는 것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좌측을 클릭을 하면요, 선택된 네 가지 사진은 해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선택 속의 선택만 바뀌게 됩니다. 그렇죠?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동기화를 누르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사진, 즉 이 네 가지 사진 중에 세 번째 사진으로 나머지 이 네 개의 사진이 다 동기화가 되고요. 이 상태에서 동기화를 누르면은 지금 보이는 사진을 기준으로 나머지 사진 4개가 동기화가 되는 것이죠. 이전 설정이라는 개념처럼 이게 있게 되는데, 다만 이 동기화의 장점은 마치 복사해서 붙여넣기처럼 많은 설정값 중에서 어떤 것을 내가 선택해서 동기화를 시킬 것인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전 설정보다는 한 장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이 상태에서 동기화를 하는 게 일반적일 거예요. 물론 이전 설정 메뉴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동기화를 하시라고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프로파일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살펴봐야 될 게 처리 방법에서 칼라랑 흑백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 이전 버전에서는 이거를 이제 HSL에 가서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게 맨 위로 올라왔어요. 그렇겠죠? 컬러를 할지 흑백을 할지를 가장 먼저 선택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컬러를 누르면은 컬러 상태에서 조정을 할 수 있고, 흑백을 누르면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진이 흑백으로 변환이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흑백 사진을 보정할 수 있는 것이죠. 다시 컬러로 돌아올게요. 즉 컬러인지 흑백인지를 먼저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라는 어도비의 의도가 보입니다. 자, 처리 상태에서 그러면은 컬러인지 흑백인지를 결정하면은 그 밑에 이제 프로파일을 설정할 수 있는데, 이거 도대체 뭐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일종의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 저한테 저게 색 영역이 아닙니까? 라고 질문을 해 주셨던 분이 계셨는데, 저는 이제 색 영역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고요.
저거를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색보정의 출발 지점이라고 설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두 번째는 또 어떤 발색을 조절하는 과정이다 라고 설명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둘 다 맞는 설명인 것 같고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게 되게 개념이 좀 애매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신경 끄고 <laughs> 사용하시지 않으시는 걸 저는 권해드릴게요. 물론 잘 사용하면 좋은데 굳이 이것까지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저거는 상당히 프리셋, 사전 설정과 유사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이 사진을 초기화를 해볼게요. 초기화를 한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프로파일이 어도비 색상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선명함을 누르면은 사진이 좀 바뀌죠. 또 인물을 누르면은 사진이 좀 바뀝니다. 그런데 밑에 있는 슬라이더들은 아무 변화가 없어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만약에 제가 사전 설정이라는 걸 클릭을 하면요, 즉 프리셋을 클릭을 하면은 이 슬라이더들이 값이 더 많이 변동이 돼요. 그런데 프로파일을 누르면은 사진은 바뀌는데 요 밑에 값은 전혀 변동이 안 됩니다. 즉 이게 프로파일과 프리셋이 다른 근본적인 차이점이에요. 프리셋은 이 슬라이더들을 변동시켜서 사진의 변화를 주는 거고요. 그래서 프로파일은 이 슬라이더들과는 별개로 독립적으로 사진의 변화를 줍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슬라이더들 움직이기 전에 위에 있는 프로파일만 선택을 해가지고 내 마음에 드는 사진이 된다면은 굳이 보정을 할 필요가 없이 여기서 끝낼 수가 있는 거죠. 종류가 지금 5개밖에 안 되지만 이 밑에 찾아보기를 누르면은 이런 메뉴가 나오고요. 이거 말고도 여기에서 이 윈도우가 4개 있는 모양을 클릭하고 들어오면은 또 이 메뉴가 떠요. 이 메뉴에서는 제가 지금 접어놨는데 밑에 걸 펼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파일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 설치된 값에 따라서 보이는 게 조금 사람마다 다를 텐데 어쨌든 간에 어도비에서 기본적으로 몇 개는 제공하고 있고, 또 따로 설치하거나 본인이 만드신 게 있다면은 여기에 그게 보여질 거예요. 저는 지금 제 상태에서는 7개, 9개, 16개, 뭐 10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략 한 60개 되려나? 그 정도 프로파일을 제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여기 어도브 단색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은 흑백으로 전환됩니다. 흑백으로 전환되면서 여기 위에 처리 방법에서도 칼라랑 흑백에서 흑백으로 변환된 걸 볼 수 있어요. 어쨌든 간에 돌아오면은 색상으로 돌아오면 칼라가 다시 되고요. 단색을 누르면 흑백으로 가고, 그러니까 여기 아까 제가 위에서 칼라랑 흑백 정해놓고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했는데 프로파일에서도 저 흑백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칼라로 돌아오면 어쨌든 여기서 제가 이걸 클릭을 했는데 딱 그 상태로 만족스러웠다, 사진이 어느 정도 되니까 내가 이것만 선택을 했는데 사진을 더 이상 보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라고 느끼면은 여기서 보정을 마치고 바로 디지털 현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저 프로파일만 선택을 한 다음에 내가 만족스러울 확률이 굉장히 낮겠죠. 어쨌든 간에 저거는 이제 어떤 사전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값들인데 사진을 찍으면은 값들이 막 변화를 하잖아요. 환경도 바뀌고 빛도 바뀌는데 이렇게 미리 내가 설정해놨던 설정값이 또는 어도비에서 제공해준 설정값이 내가 원하는 사진이 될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이 사진 같은 거 보면 제가 보정을 한 건데 초기화를 해볼게요. 초기화를 해보면은 이 상태예요. 이건 일부러 제가 조금 어둡게 찍은 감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 배경에 있는 파란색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있는 거는 보정을 해서 끌어올리면은, 이렇게 끌어올리면은 많이 밝아지니까 살짝 얘네를 포기를 하고 이쪽 하늘에 중점적으로 노출을 맞췄던 사진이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풍경을 누르면은 약간 색이 좀 더 강렬해지죠. 이게 기본값이라고 하면은 풍경을 클릭하면 색이 좀 더 강해져요. 그리고 어두운 면 밝은 면도 좀 더 동시에 잘 보이고요. 이 상태에서 밝기만 조절하면은 나름 괜찮은 사진인 것 같아 라고 해서 만족할 수도 있지만은, 사실 저는 아까 제가 보정했던 느낌 있잖아요. 이 느낌. 저는 이 느낌이 더 제가 원하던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을 저 프로파일 하나만 만져서는 얻기가 힘들고 결국에는 이 밑에 있는 많은 보정값들을 만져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파일을 사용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그 프로파일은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는 게, 예를 들어 제가 이거를 표준으로 바꿔볼게요. 표준으로 바꿔본 다음에 이게 어도비가 기본으로 제공하는 많은 프리셋이 존재를 하는데, 제가 이런 프리셋을 클릭할 때마다 여기 보정값들이 바뀌면서 이전에 설정했던 프리셋을 새로운 걸 클릭을 하면은 덮어 씌워버립니다. 즉 앞에 내가 눌렀던 게 다 사라지는데 여기 있는 프로파일은 계속 살아있어요. 즉 이 프리셋들끼리는 중첩이 안 되는데 이 프리셋과 이 프로파일은 중첩이 되는 거죠. 저 프로파일을 이용하면은 프리셋과 프로파일 두 가지 어떤 사전 설정 값을 동시에 중첩해서 보정을 할 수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제 그런 짓을 했다가는 세밀하게 보정할 수 있는 건 맞으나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죠. 세밀하게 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프로파일만 건드려서 끝날 수 있다면 또 모르겠는데 결국에는 밑에서 저 슬라이더들을 만져야 돼요. 제가 감히 충고를 해드리는데 결론적으로는 그냥 저 프로파일은 신경 쓰지 마시고 프리셋만 건드려서 거기서 슬라이더들을 만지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어차피 슬라이더들을 만져야 된다면은 그냥 슬라이더들과 같이 변동이 되는 프리셋에서 보정하는 게 좀 더 편하죠. 그래서 프로파일까지 생각해서 2단계로 나눠서 보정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은 세밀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은 좀 더 보정이 복잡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경을 끄시라고 조언해드리고 싶네요. 다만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상태가 이 상태였는데 보면은 프로파일이 바뀌어 있죠. Portrait XPS 160. 야, 너는 남한테는 프로파일 신경 쓰지 말라고 해놓고는 너는 왜 이거 건드려놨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이 프로파일은요, Portrait XPS 160이라는 이 프로파일은 제가 돈 주고 산 거예요. <laughs> 제가 돈 주고 산 건데 제가 비스코라는 데서 프리셋을 구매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 프리셋을 구매할 때 프로파일도 같이 제공해 줬습니다. 나중에 사전 설정할 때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 사전 설정을 만들기 누르시면은 어떤 걸 사전 설정에 넣을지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그쪽에 처리 작업 및 프로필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결국에는 프로파일인데 이거를 제거를 하면은 프리셋에 프로파일이 적용이 되지 않고요. 이걸 클릭을 하면은 지금 설정된 프로파일대로 이제 프리셋에 적용이 되는 거라 프리셋에는 프로파일도 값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구매를 했던 7만원이라는 거금을 주고 구매를 했던 저 프리셋에서는 저 프로파일 값을 제공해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보정을 세밀하게 해야 돼서 나한테 맞는 프로파일 찾아가지고 막 복잡하게 이중으로 보정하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저 프로파일도 제가 구매했던 프리셋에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쓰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우측 패널에 있는 보정 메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또 그리고 프로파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감히 제가 조언을 하자면은 하나라도 덜 만지는 게 속도가 빠르겠죠? 굳이 프로파일까지 건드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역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